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어요?
<laughs> 네, 명절 잘 보내고 명절 끝나자마자 명절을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지금 산을 돌았는데 아주 몸뚱이가 쑤시고 죽겠네.
아까 다리 아프시다고, 아, 너무 기도를 열심히 하셔서 선생님이 참.
<laughs> 어, 어. 하루 만에 이제 한 세 산 정상을 찍어버려서 이제 급하니까 또 급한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어쨌거나 청화신당 계속 의지하시고 같이 기도하시는 분들은 좀 든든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좋은 소식 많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안 갈 수가 없죠.
네. 음.
자, 좋습니다. 드디어 이제 바야흐로 음력 구월도 머지않았네요.
아, 예. 아, 이게 가끔 헷, 가끔 헷갈려.
시월, 양력 시월. 네.
음력이랑 양력.
<laughs> 그래, 맞아. 자, 우리가 이렇게 다달이 들어가는 어떤 정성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청, 청화신당에서도 다달이 어떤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 칠월 못지않게 중요한 달이 구월, 시월이라고 생각합니다. 청화는 구월 구일, 구월 백중이라 그러죠.
음. 음. 네네.
네, 구월 백중, 뭐 시월 상달, 십일월은 동지, 뭐 이런 아주 중요한 삼 개월이라고 봅니다. 가을에 들어서 가을 초입에 첫 번째로 좀 하셔야 되는 게 구월 백중.
음.
자, 그러면 구월 백중이 뭐냐? 말 그대로 칠월 백중을 놓친 분들, 어떤 형태로든 칠월 백중을 놓친 분들, 그리고 의미적, 의미적으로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음.
유주고혼이 있고 무주고혼이 있다. 주인이 있는 귀신과 주인이 없는 귀신, 스랏 자손들이 있고 그런 분들은 유주고혼이다.
네.
그러면 스랏 자손이 없는 분들 무주고혼이다.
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태중에 복중에 죽은 태아령들, 아기 때 죽은, 또 청소년기에 죽고 청년 죽고 자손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분들 다 무주고혼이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중년, 장년, 노년 돌아가셔서도 또 자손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을 테고, 또 그 자손이 있어도 딸만 가진 분들, 그런 무주고혼을 천도를 시키는 날이 구월 구일입니다. 그래서 청하가 이번 구월 구일 그냥 어, 밥 뜨는 정성, 그러니까 그 배고픈 혼령들 밥 지어드리는 정성, 이렇게 가려고 하다가 항상 그 달이 임박하고 날이 임박하면 왠지 소소하고 약소하고 죄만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번 한가위도 합동 차례 그랬기 때문에 구수로 진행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laughs> 저도, 어.
어, 어, 그렇게 또 공지가 나간 거고, 그렇게 또 금액을 산정을 한 거고.
음.
그런데 청하직성에 그렇게 마무리하기에는 너무 서운한 거지, 그게.
음.
어차피 상은 차려졌고 어차피 조상은 불러드려야 되는 거고, 그래서 판이 또, 또 커져버렸죠. 어, 그래서 굿으로 진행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 밥 짓는 정성, 밥 드리는 정성, 어, 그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청하가 아쉽고 또 개인적으로 굿을 의뢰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청하가 조상을 실어서 조상을 풀고 진우기를 하고 원지고 한지고 각 어떤 사연들 때문에 다 돌아가시는 건데, 그런 그 영가분들 이렇게 굿을 진행을 하다 보면 안 울래 안 울 수가 없을 지경이에요. 그러니까 참 무당 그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하면 덤덤해질 만도 한데 덤덤해질 수가 없는 상황들이 있어요.
음.
너무 안타깝고 안쓰럽고 불쌍하고 이런 것, 이런 사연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번에도 진오귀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음. 음.
천금세남 만금대도령으로 진오귀 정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 영가분들 신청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문제는 금액이야. 어떤 그 정성도 어, 하고 싶고 해야 될 것 같고 하기는 한데 금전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 신청 못하더라도 가슴에 얹힌 탄 한 분이라도 있다면 구월 구일 날 천도 정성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구월 구일 날 이 정성에, 물론 모든 정성이 다 그렇지만 특히나 청하가 생각하기에 구월 구일 날 어떤 그 한매치고 원매치고 또 한이 많고 원이 많은 영가들 천도를 하면 그 보온을 결초보온으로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영가분들을 위한 어떤 정성이기도 하지만 그 정성을 들였을 때 살아있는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엇일 건가?
음.
어마무시한 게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진오귀 정성을 하면 항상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망제는 천도하고 산인은 성불시키마. 살아서 이 정성을 드리는 산자에게는 곧 뭐, 무엇이냐? 재수를 준다라는 거죠.
음.
시월 상달 정성도 중요하고 동지 정성도 중요한데 항상 청하가 그랬잖아요. 집안 정리는 청소부터다. 맑은 물 재수받고 대박 터지기 위해서는 액운의 쌀부터 잡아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가을 초입에 구월 구일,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점을 보러 가면 뭐 젊어간 혼신이 앞을 막고 있다.
그런 게 많죠.
음, 거리객산 혼신이 앞을 막고 있다.
음.
뭐 자살올령이 앞을 막고 있다. 태중간 애기가, 태중기가 뭐 앞을 막고 있다. 오, 오만 소리 많이 해서 막 사람들 그 점 보고 뭐 무당네만 가, 무당네만 가면 구탈해 뭐 이런 그 말도 나오고 하잖아. 그런데 그럴 때마다 굿을 하고 그거 무당인 청하조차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나 이런 구월 구일 정성에 큰 돈은 안 들어가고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강력한 방법, 말 그대로 어, 구월 백중 하늘에서 이미 정해진 날이다. 무주고혼을 천도를 받겠다라고 정한 날이기 때문에 어, 합동으로도 가능하다. 그래서 진오귀 정성 신청하시고 재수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